자, 직선의 방정식 실력 완성 1등급 문제 풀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533번부터 536번까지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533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의 제2사분면 위에 두 점 AB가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에 AB가 있는데 직선 OA, 그러니까 원점을 O로 많이 표현하죠. 그쵸? 그럼 여기 있는 한 점과 O를 이었을 때의 선분 OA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1일 거니까 여러분들은 45도로 이렇게, 그치? 딱 절반 나눠주는 이 직선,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어떤 한 점 A라는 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OB인데, 그치? OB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7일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 마이너스 7니까 더 경사지겠지, 그치? 그죠? 절대값이 더 클 거니까 y축에 더 가깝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쵸? 우리가 흔히 y는 마이너스 7x라는 직선 위에 어떤 점 b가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그쵸? 근데 여기서 주어진 건 뭐냐면 OA랑 OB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그쵸? 한마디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을 때 그 상태에서 직선 AB의 기울기, 이 두 점을 이어준 이 직선의 기울기는 도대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문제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A점과 B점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쵸? 근데 그 두 점 다 뭡니까? 각각의 함수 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좌표로 표현이 가능할 거예요. 자, 일단은 A라는 점을 표현해 주시면 알다시피 A, x에 A를 넣었을 때 y는 마이너스 A가 나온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괜찮죠? 자, 그 다음에 B점도 당연하죠. X좌표가 5지만 B를 넣어주면 B, 마이너스 7b가 이렇게 체크된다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우리가 이거 두 개를 연관시킬 수 있는 식은 뭐냐면 알다시피 선분 OA의 길이와 선분 OB의 길이가 같다라는 이 힌트를 써달라는 소리겠죠, 그쵸? 자, 그러면 OA 길이는 뭡니까? A제곱, A제곱, 원점이 0,0이니까 A제곱, A제곱에서 2A제곱을 루트 씌워준 값. 그쵸? OB는요? 0,0과 B, 마이너스 7b일 거니까 B제곱과 49B제곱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50B제곱을 루트 씌워준 값이 되겠지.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A제곱 자체가 25B제곱과 같구나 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우리가 원하는 A라는 녀석은 플러스 마이너스 5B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두 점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의 x좌표가 A고요. 이 점의 x좌표가 B라는 걸 알기 때문에 A, B가 서로 뭡니까? 둘 다 같은 부호, 즉 둘 다 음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쵸? 그럼 우리가 알다시피 A와 OB가 서로 같다라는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지, 그치?
이해되시죠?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A와 B 모두 음수니까 A가 될 수 있는 녀석은 5B와 같다라고 체크할 수 있는 보는 거죠. 같은 부호니까. 괜찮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아, A라는 점의 좌표는 A 대신에 5B 쓸 수 있으니까 5B, 그치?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5B. 그죠? 그럼 B라는 점은 뭡니까? 그대로 B, 마이너스 7B가 될 거니까 우리 두 점을 이어준 직선의 기울기를 표현해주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5B에서 B를 빼면 4B. 괜찮죠? 마이너스 5B에서 마이너스 7B를 빼주면 2B가 나올 거고 P는 어차피 0은 아닐 거니까 주어진 식은 2분의 1이 나온다라고 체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2분의 1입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534번 문제 바로 진행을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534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일단 그림 그릴게요. 오른쪽 그림을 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그림에 이 사분면에 딱 X축과 Y축에 접하는 이렇게 정사각형 하나가 있는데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6으로 잡았다. 그치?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표시할 수 있고요. 여기서 한 꼭지점, 이 점을 우리가 B라고 하네요. 그죠? 여기 A, B, C로 잡아놓고요. 여기는 원점이니까 O로 잡아놨고요. 그죠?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B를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직선 하나가 이렇게 그려진다. 그치, 그치? 그죠? 근데 이때 Y축과 만나는 점을 D라고 놓고 여기를 E라고 놨다. 나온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색칠된 부분이 존재하는데 요 위에 있는 삼각형과 아래쪽에 해당되는 이 두 삼각형이 이렇게 색칠되어 있습니다. 그 문제 이렇습니다. 색칠되어 있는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이 왼쪽 편에 남아있는 사다리꼴의 넓이와 같다라는 힌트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성립하게 해주는 직선 BD의 방정식. 요거죠? 그죠? BD. 그죠? BD의 이 직선의 방정식을 써달라. 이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내달라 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쓸 거니까 우리 사실상 이 B라는 점은 마이너스 6,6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럼 결론적으로 이 점과 이 점의 좌표를 알아내서 뭐 하면 됩니까? 넓이가 서로 같다라는 식을 쓸 건데 여러분들도 대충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죠? 어차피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때 여기는 6인 걸 알고 있고 여기도 6인 거 알고 있고 정사각형이가 90도니까 이 사다리꼴에서 필요한 건 이 윗변의 길이가 필요한 거지, 그치? 그럼 이걸 모르니까 여기를 선생님이 이렇게 A라고 세워줄게요. 괜찮죠? 그럼 여기가 A면 이 길이는 당연히 6에서 A를 뺀 길이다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이 윗부분에 해당되는 삼각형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 점은 우리가 몇인지 모르잖아, 이 길이를, 그치? 이 길이를 우리가 알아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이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해? 얘는 분명히 0, a를 지나고 마이너스 6, 6을 지날 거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서 A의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될까요? 라고 써도 사실 문제는 없어요. 그죠? 근데 선생님이 그냥 여기를 모르니까 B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럼 어차피 이렇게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쓸 거니까. 그래서 이 A와 B를 관계식으로서 표현해서 이제 보면 되겠지. 그치? 이해될까요? 자, 그럼 해볼게. 사다리꼴의 넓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각형 BCOD의 넓이가 삼각형 뭐였습니까? BDA의 넓이와, 그렇죠? 삼각형 아래쪽은 뭐야? DOE의 넓이는 합과 같다라는 힌트가 나와 있는 거죠. 사다리꼴은 윗변과 아랫변 A와 6을 더해서 높이 6을 곱하고 나누기 2를 한다라고 쓸 거고요. 맞죠? 삼각형 위의 삼각형은요. 6-A에서 높이 6을 곱하고 2를 나눈다. 괜찮죠? 오른쪽에 있는 이 삼각형은요. A와 B를 곱해서 2로 나눈다. 다 될까요? 그럼 양변에 2 곱해서 우리가 원하는 식 6A 플러스 36은 괜찮죠? 얘는요. 약분 다 됐습니다. 36 마이너스 6A 괜찮죠? 그 다음 플러스 AB와 같다. 자, 그러면 이항시켜서 식 정리해주시면 36 지워질 거고, 그렇죠? 6A 넘어가면 12A가 나오죠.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AB 넘어가면 마이너스 AB는 0이 된다라는 식을 쓸 수 있잖아. 그럼 여기에 A를 묶어주시면 12 마이너스 B는 0이라는 요 식이 나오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 식이 성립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잡은 A는 뭡니까? 여기 D점의 좌표는 분명히 뭐예요? 양수지, 그치? 0보다 크잖아요. 그럼 얘는 절대 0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12-b가 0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b라는 값이 12구나 라는 사실을 얻게 되는 거야. 될까? 그럼 b가 10이라는 사실은, 여기가 12라는 사실은 이 점의 좌표가 12,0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구할 수 있습니까? 직선 BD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원하는 직선 BD는 두 점을 지나는데 한 점은 마이너스 6,6이라고 했던 B라는 점이고요. 또 다른 한 점이 12,0도 지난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맞죠? 그럼 이 두 점을 가지고 직선의 관계 세우는 거 할 수 있겠죠? 해볼까요? 자, 기울기의 m은요, x의 증가량 분의 12에서 마이너스 6을 빼면 18, 0에서 6을 빼면 마이너스 6, 즉 마이너스 3분의 1인 것을 알고 있고요. 한 점 지나고 있을 거니까 12,0 쓸까요? 그죠? y-0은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x-12와 같다. 그죠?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4와 같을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다음 보기에서는 객관식이고 다 직선의 방정식의 표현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변에 3 곱해서 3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2. 그지? 이항시켜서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2는 0이다 라고 표현해 주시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쵸? 괜찮죠? 자, 조금 그러니까 꼭 왜 이렇게 풀어야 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문제예요. 왜냐면 딱 보자마자 이 직선인데 이 점을 지날 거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야지 세우고 그 녀석의 뭐 y절편과 x절편을 표현할 수는 있습니다. 그쵸? 맞잖아요. 근데 그 표현법을 썼을 때 식이 너무 복잡해지다 보니까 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야, 여기를 a라 놓으면 6-a고 이 길이는 모르니까 b라 놓지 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조건, 이 조건을 성립해주는 식을 썼을 때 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힌트를 뽑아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하시 문제 풀어보시고 본인이 직접 풀어서 이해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풀지 뭐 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문제예요. 기억하세요. 그죠? 자, 그 다음에 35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535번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을 때 세 점이 나와 있습니다. A라는 점은 마이너스 2, m, B라는 점은 4, 마이너스 2, 그리고 C라는 점은 6, n 이렇게 나온 거죠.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세 점을 찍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 점을 찍었을 때 이렇게 한 직선상에 세 점이 있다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또 세 점 중에 두 점이 겹치면 그래도 삼각형이 되지 않겠지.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닐 거야. 왜? X좌표가 다 다르니까.
그치? 그럼 세 점 중에 두 점이 일치할 경우는 없겠죠. 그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우리가 삼각형이 되지 않는다는 소리는 다음과 같은 현상이 일어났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뭡니까? 한 직선상에 세 점이 있다는 소리는 내가 이렇게 임의의 점을 A, B, C라고 잡았으면 우리가 원하는 선분, 직선 AB의 기울기와, 그치? BC의 기울기가 서로 같으면 되겠구나라고 이해해달라는 거였죠. 그쵸? 물론 이게 AB, AC, CB, CA 뭐 어떤 걸 잡든 상관은 없죠. 그쵸? 이해되시죠? 선생님이 지금 원하는 건 뭐다? 아, 한 직선상에 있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을 거니까 다음 식을 성립하게 해주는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m과 n의 값을 구해보자라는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M과 n을 구해서 m 플러스 3n의 값은 얼마인지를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AB의 기울기 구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했습니다. 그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4에서 마이너스 1을 뺄까요? 4에서 마이너스 1을 뺄까요? 그럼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m을 뺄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m. 괜찮죠? 자, 그리고 BC로 할까요? 6에서 4를 빼면 2, n에서 마이너스를 빼면 n 플러스 2. 이렇게 식이 나오겠죠. 그쵸? 자, 정리합시다. 양변에 12를 곱한다는 개념으로 가시면 왼쪽은 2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m, 오른쪽은요 6을 곱할 거니까 6n 플러스 12가 나오겠지. 그치? 그죠? 그러면 이항시켜볼까요? 마이너스 2m을 이항시켜주시면 2m 플러스 6n이 되겠죠. 따라오죠? 그죠? 그럼 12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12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양변에 2를 나눠주시면 m 플러스 3n이라는 값이 바로 식으로 나오게 되지. 그치? 그게 뭐다? 마이너스 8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m 플러스 3n의 값은 마이너스 8이구나 라고 얻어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뭐 어떠한 특수한 조건, 근데 그게 도형으로서 표현된다라고 썼으면 우리가 직접 그림을 그리면서 아, 지금 이런 상황을 만족하게 해달라는 소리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그 다음 접근하시는 게 편해요. 유사한 문제들은 되게 많죠. 그렇죠? 근데 본인이 직접 아, 지금 이 조건을 만족시켜 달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그것을 어떻게 식으로서 써서 해당되는 값을 구하는 것이 도형의 방정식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536번 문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536번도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그려봐야겠죠, 그죠? 좌표 평면이 이렇게 x축과 y축에 나와 있고요. 직선이 하나 그어져 있고요. 한 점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 잘 그려야겠네요, 여러분들. 이 점을 지난다 나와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점이 이렇게, 또 한 점이 이렇게 그려졌다는 거지, 그치? 괜찮죠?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3이라고 해서 A라고 점이 잡혀 있고요. 요 점이 B, 이 점이 C, 그리고 이 직선이 y는 m 곱하기 x 마이너스 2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두 점 BC가 AB와 AC의 길이가 같다. AB와 AC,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다. 이등변이라고 해준 거고요. 그리고 선분 BC의 중점을 Y라 한다. 그게 Y축과 만난다. 여기죠, 그쵸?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이등변 따주는 겁니다. 그죠? 이때 이 조건을 성립하게 해주는 양수 m의 값을 구해달라. 양수 m이니까 m은 0보다 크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최종적으로 야, 이 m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는 문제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힌트를 잘 이해해 봅시다. 그림 있고 이등변이야. 그리고 이등변에서 이걸 우리가 밑변이라고 하는데 밑변의 중점이 Y축 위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변의 중점이 뜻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이등변 삼각형을 각을 이등분 시켰을 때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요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이 변을 이등분 시켰을 거니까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그래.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서로 직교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또 이 직선은 우리가 가만히 쳐다보면 m의 값에 관계없이 x에 2를 넣어주면 y가 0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 얘는 2,0을 지나는구나. 이 점이 2구나. 이 사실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를 또 알듯이 y 절편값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그게 뭐야? 얘 y는 mx-2m일 거니까 이게 y절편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2m이다 라는 것도 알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끝난 거죠.
아, 되게 어려울 줄 알았어. 자, 이 길이 같은 B하고 C를 어떻게 표현하냔 말이야. 근데 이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을 이등분시킨 점일 거니까 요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 그쵸? 그러면 이 점의 좌표도 우리가 알고 있고 A점도 알고 있으면 이 직선, 여기를 D라고 놓을까요? AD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래, 좋아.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직선 AD의 기울기와, 그쵸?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 그치? BC의 기울기인 M이 있잖아. 그치? 근데 두 녀석이 서로 수직으로 만날 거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과 같다는 사실을 얻게 되겠지, 그치? 오케이. 그러면 AD의 기울기는 우리 어떻게 겁니까? A라는 점은 마이너스 2,3이고 이 D라는 점은 0, 마이너스 2m이라고 쓸 수 있을 거니까. 오케이. 0에서 마이너스 2를 빼 2. X의 증가량 마이너스 2m에서 3을 빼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3. 괜찮죠? 여기다가 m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양변에 2 곱하고 얘는 다항식 곱해주면 m 곱하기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와 같다. 괜찮죠? 자, 전개해주시면 마이너스 2m 제곱 마이너스 3m 넘어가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가 되겠죠? 는 0. 자, 그러면 2m 제곱 플러스 3m 마이너스 2는 0이라 써주시고요. 2m이랑 m이 나오겠고요. 엮어서 3을 만드는 거니까 여기 플러스 4를 만들어서 마이너스 1을 빼주시면 3m 나올까요? 괜찮죠? 우리가 원하는 식 자체가 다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됐고 그 식을 0이 되게 해주는 x값은 1차식이 0이 되게 해주는 m값, 즉 마이너스 2와 2분의 1 두 개의 값이 나오는데 우리가 원하는 양수 m의 값을 구할 거니까. 그치? 우리가 원하는 m은 2분의 1과 같네요 라고 써주시면 끝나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었는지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2콤마 지나 아무짝에 쓸모없었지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직선의 y절편이 마이너스 2m이네. 그러면 이등변일 거니까 꼭지각에서 밑변을 2등분해주는 선을 그어주면 수직 2등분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거 기울기 구하고 이 기울기는 m일 거니까 곱이 마이너스 1이겠구나 라는 걸 이용해서 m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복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죠? 자, 일단 이 네 문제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537번부터 540번까지 바로 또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